안녕하세요, cocojuan입니다. 이번 영상은 업무용 APK 안드로이드 앱이거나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앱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사라져 다운로드 되지 않을 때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으로 APK 파일을 추출해 새로운 핸드폰으로 앱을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PK 앱 추출 후 파일을 보내는 핸드폰과 에이피케이를 받는 핸드폰 모두 플레이스토어에서 젠더 앱을 검색하고 다운로드합니다. 젠더 앱을 소개하는 이유는 무료이고 다른 APK 추출 앱들에 비해 호환성이 대단히 뛰어납니다. 이건 사용해보시면 직접 느끼실 겁니다. 젠더 앱을 실행합니다. 전송을 원하는 앱을 선택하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고 Send 버튼을 눌러줍니다. 젠더 앱에서 요구하는 모든 권한을 허락하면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앱 파일을 받는 핸드폰에서 전송 버튼을 누르고 리시브 버튼을 누른 후 앱이 요구하는 모든 권한을 허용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이용해 큐알코드를 인식합니다. 추출한 APK 파일이 새로운 핸드폰에 다운로드가 완료됩니다. 전송 버튼을 눌러주고 다운로드 받은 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누르고 젠더 앱에서 앱을 설치할 수 있도록 설정을 누르고 허용을 눌러줍니다. 다운로드 받은 앱이기 때문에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라고 나오고 무시하고 설치 누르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앱 열기를 해보시면 정상적으로 앱이 잘 설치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젠더 앱은 중국 앱이기 때문에 모든 핸드폰에서 젠더를 길게 눌러 설치 삭제를 진행합니다. 중국 앱들은 개인정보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사용이 끝나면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앱을 추출해 새로운 핸드폰으로 앱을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로 영상 업데이트 하겠습니다.